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47번째 시간입니다. 제목, 당신은 무엇을 이루기 위해 사는가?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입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마태복음 2장 23절 말씀입니다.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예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것은 선지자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집트에 가서 잠깐 동안 사신 것, 이집트에서 돌아와서 나사렛에서 사신 것, 그 모든 이유도 선지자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의 삶은 말씀을 이루는 삶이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명문대학에 진학하는 것입니까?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입니까? 사회적인 성공을 이루는 것입니까? 큰 돈을 버는 것입니까? 좋은 집에 사는 것입니까? 자신의 거창한 꿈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그분처럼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삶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